네, 연결되는 질문이 있어서 한번 또 같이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전북형 총괄평가와 개념 기반 탐구 수업의 평가에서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사고 과정이 상충된다 여겨지는 부분이 있어 질문드립니다. 개념 기반 탐구 수업에서는 발문을 통해 학생 스스로 개념을 정립하고 일반화하고 문장을, 일반화 문장을 이끌어내는 소위 발산적 사고방식을 요합니다. 그러나 총괄평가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을 충족해야 하는 서논술형 문항에서 발산적 사고방식으로 답하게 될 경우 평가 기준이 굉장히 모호해짐에 따라 배점에 큰 혼란이 초, 초래될 여지가 있는 듯하여 걱정이 됩니다. 결국 수렴적 사고를 통해 정해진 명확한 답을 쓰는 서논술형 문항 개발이, 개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업과 평가의 사고가 정반대가 되는 흐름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도교육청의 고민을 듣고 싶습니다.
개념 기반 탐구 수업의 정의는, 그러니까 우리 교육청에서 내린 정의는 이렇습니다. 학습자가 의미를 구성하는 탐구 과정을 통해 깊이 있는 이해에 도달해 삶의 전이 가능한 지식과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설계된 수업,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요. 이 내용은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이 들어오면서 그동안의 교사 주도 그리고 교사가 직접적으로 제시하는 그러니까 개념과 지식에 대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주도성을 발휘해서 탐구하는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핵심 개념이나 핵심적인 지식들에 대해서 학생이 주도적으로 해결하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학생과 또 공유해서 좀 더 높은 수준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업을 설계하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즉 정리하면 개념 기반 탐구 수업은 탐구 과제에 대해서 읽고 이해하고 공유하고 정리 또는 전이하고 이런 이제 아주 보편적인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는데요. 이 탐구 수업의 이 전체적인 과정에서 발산적 사고와 수렴적 사고가 아, 그러니까 교차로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아, 탐구 과정을 할 때는 발산적 사고가 일어나고요. 또 아, 잘못된 개념에서 아, 정확한 개념으로 이어갈 때는 수렴적 사고가 또 필요합니다. 따라서 탐구 수업을 발산적 사고만 필요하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측면으로 이해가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두 번째 총괄평가와 연계되는 부분은 학기 말 그 총괄평가를 통해서는 그 탐구 과정에서 학생들이 꼭 알아야 되는 지식이나 개념들에 대해서는 선다형이나 또는 그 단답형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소위 서논술형 평가 부분에서는 이공이 개정교육과정에서 요구하는, 그리고 좀 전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발산적 사고가 가능한 문항들을 구성을 해서 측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서술형보다는 논술형 평가 문항에서 이 발산적 사고 부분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좀 더 수준 높은 평가 기준, 채점 기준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이 선생님들의 좀 전문성이 요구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개념 기반 탐구 수업과 총괄평가 부분이 상충된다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좀 다른 측면으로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